릴리스, 도대체 무슨 일을 당한 거야?
문신이 사라졌어. 릴리스는 이제 사이렌이 아니야.
릴리스가 타이린에게 힘을 빼앗겼다는 거야? 그럼 당장 그 여신인지 병신인지 쫓아가 힘을 되찾아야지!
너 미쳤어? 그냥 여기에 요새를 구축하자.
클랩트랩 말이 맞아. 현재 상태로 정말 칼립소 쌍둥이를 상대할 수 있을까?
타이린은 볼트의 힘을 쫓고 있고 막을 수 있는 건 우리뿐이야. 우리가 먼저 도착해야 해. 난 사이렌이 아닐지 몰라도 여전히 크림슨 레이더야. 우리 모두.
난 어떤 상황에서도 너와 함께하겠어, 릴리스. 무슨 소리인지 알겠지, 말라깽이?
내가 계속 말했잖아.
죽을 게 뻔하겠지만 새로운 볼트를 연구할 기회를 지나칠 수 없지.
좋아, 출발하자.
가자! 프로메테아를 향해!
릴리스, 이름 없는 함선을 타고 다니는 것은 불길해.
이미 이름이 있어. 생추어리야. 볼트 헌터.